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미싱 박사로 활동을 하고 있는 예, 윤태용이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오늘 수리하고 있는 이 기계는 예, 서울 송파구 거여동에서 보내주신 야마타 미싱의 에프와이 구백이라는 이런 기계가 되겠습니다. 기계를 이제, 어, 사용자분께서 옷감이 밀리지 않고 기계가 뻑뻑하고 문제가 많이 아, 발생한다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수리를 제가 의뢰 받았는데요. 이제 이 수리 의뢰는 저희가 이제 택배 회사에 가져오도록 예약을 해드립니다. 그러니까 고객님들께서는 집에서 이 몸체만, 페달도 보내실 필요 없어요. 어, 발판도 보내실 필요가 없어요. 재봉틀 케이스가 있으면 재봉틀 케이스도 보내실 필요가 없는 기계가 되겠습니다. 예, 전체 분해를 이제 해서, 어, 조정을 했었어요. 이런 식으로 북집 마개를 잠가줘야 되고, 예, 북실에 북토리를 끼워서 이렇게 여기 보면은 홈이 있습니다. 홈 속에 이 기둥이 쏙 하고 들어가야 되는 이런 부분이 되겠습니다. 기계가 이제 꿈쩍 하지 못하고 자꾸 어딘가 걸리는, 지금도 약간 걸리는 느낌인데요. 이거는 이제 회전을 시켜서 아, 전체적으로 조정을 하면 되겠습니다. 이게 북실 감기 장치가 옆으로 밀어줘야 되는데 이 부분이 아, 미는 순간에 걸리고, 문제가 벨트는 지금 이 타이밍 벨트라 그러죠. 벨트 부분은 어, 괜찮습니다. 전원선에 불 들어오는 걸 확인을 하고 페달을 밟아서 예, 어, 이런 식으로 지금 기기가 움직이지 못하는 이런 상태가 되겠습니다. 이게 오랜 시간 사용하지 않으면 모터에 무리가 가서 모터의 파워도 떨어지는데, 이 기계는 아직까지는 이제 사용이 한 가능한 기계가 되겠습니다. 일단 움직임을 확인하고, 이 뒷면 커버죠. 예, 뽑았던 뒷면 커버를 예, 결합시키는 과정이 되겠습니다.
일단 노루발 레버를 하단으로 밀어서 놓고 예, 조립해야 되는데, 요즘 기계들은 옛날 기계와 다른 점이 예, 주물로 되어 있지 않아서 기계를 반으로 이렇게 수박처럼 쪼개야 되는 이런 과정이 되겠습니다. 이 부분이 굉장히 까다롭습니다. 이게 어느 정도 조립을 하고, 예, 제가 이 결합하는 과정을 상세히 못 보여드리는 것은 요즘 기계들은 수박처럼 이제 반을 쪼개 가지고 결합을 시켜야 되는데요. 여기 보이는 이런 고무 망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한쪽 면을 기계 손상이 없도록 두드려 가면서 조립하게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에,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뭐냐면 수리가 어렵도록 기계가 만들어졌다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면 판매한 회사가 아니면 도면이 없으면 기계 분리하는데 힘들게 만들어진 거죠. 이거는 뭐 우리가 사는 세상 살아가는 이야기하고 거의 같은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네, 제가 미싱박사 윤태용이 이거를 터득하기 위해서 저는 이제 어느 한 회사 제품만 수리하는 게 아니고 전 세계 기계를 수리하다 보니까 많이 느끼는 게, 아, 요 기계는 요 부분을 고장에 놔야 되는구나. 여기 보면 패킹이 하나, 둘, 셋, 넷 있죠. 요 고무 패킹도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제가 이제 두 개의 각기 다른 이제 고무 패킹을 꼽아줘야 되죠. 왜냐면 이게 어, 재봉을 할 때 진동이 발생하면서 굉장히 떨림이 심해집니다. 이 재봉틀 진동이 심하면 바느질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불편하시겠죠. 아, 예, 바늘대 정상적으로 수리가 됐네요. 홀드를 제꼈을 때 바퀴만 움직여야 되고, 그 다음 밀어 예, 바느질을 할 때는 바늘이 움직여야 되는 이런 상태가 되겠습니다. 중간중간 테스트를 하면서 예, 기기를 조립해야만 예, 이런 된 상황이 계속 발생하죠. 이 부분이 이제 전변 카바의 나사 부분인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나사를 풀기 위해서는 이렇게 감춰져 있는 패킹을 끼워줍니다. 이, 이를 패킹을 끼워주고 이 패킹을 빼내면, 예, 패킹을 빼낼 때는 바늘 같은 걸로 하시면 돼요. 기에 따른 바느질하는 대바늘 같은 걸로 이렇게 찔러서 뽑아주면 요 뒤에 이걸 분리하고 나면은 이렇게 나사가 납니다. 이 부분을 풀고 잠그고 해서 전면 청소를 할 수 있는 이런 부분이 되겠습니다. 요걸 침판이라고 하죠. 예, 침판에 이렇게 오른쪽 왼쪽 두 군데의 나사를 제가 이제 분리해서 풀었잖아요. 이제 다시 꼽아줘야 되죠. 요즘 이제 미-, 재봉틀 수리점에서 기계를 저한테 많이 보내주시는데, 이 요즘 기계는 옛날 기계가 가지고 달라가지고 부품이 호환이 되지를 않습니다. 그러니까 재봉틀 수리 났을 때 수리가 이제, 아, 고, 어, 수리를 이제 받으셨을 때 부품이 없으면 손을 댈 수가 없어요. 이 야마타라는 회사도 옛날에 어, 중국의 수입 업체를 했었는데 한동안 저가로 많이 판매를 했, 했었던 기계입니다.
그래서 다행히 수직감아라서 요즘 기계들하고 이제 부품이 호환이 되는 상태예요. 그래서 수리가 가능한 부분입니다. 이, 이 특징이 이쪽에 예, 전원 스위치 부분이 막 파손이 되고 저절로 깨지고 하는 이런 상태의 기계들이 많이 도착했는데, 이 기계는 외관이나 이런 부분이 그래도 괜찮은 상태가 됐습니다. 네, 여기도 고무망치로 때려야 하는 부분이라서 구독자분들께 보내드리기가 좀 어려운 부분이네. 이거는 혼자 하겠습니다. 일단 담금질을 해서 영상을 마무리해야 되겠기에 이런 거는 이제 차후에 하겠습니다. 이거 북실 감기가 잘 되는가 또 확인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북실을 감을 수가 있어야죠. 네, 북트리를 꼽았습니다. 꼽고 램프에 불 들어오는 걸 확인하고, 예, 노루발, 원터치 노루발이죠. 이렇게 내려서 노루발이 장착되는가를 보고, 예, 북실이 정상적으로 감겨야 되겠죠. 우측으로 밀어줍니다. 그 다음에, 아, 됐습니다. 아, 수리 잘 됐네요. 빨리 감으실 분들은 손으로 잡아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요, 요, 요 부분을 보여드려요. 손으로 잡, 잡으시는 게 빠릅니다. 요건 이제 북실을 감는 모양이 되겠습니다. 좋습니다. 좌측으로 밀어서, 어, 감은 실을 북집에 끼워주고 위실을 끼워서 일 번, 이 번, 삼 번 폴리를 돌려서 실 갈고리에 걸어주고 내려서, 이 기계는 이제 실끼기 장치가 없네요. 그러니까 앞에서 뒤로 끼워 주셔야 돼요. 이렇게 왼손을 사용하시는 게 편리합니다.
예, 옷감을 넣어서 바느질을 해봐야 되죠. 어, 요거는 이제 북실을 감기 위해서 폴리를 뺐기 때문에 폴리를 밀어주고 다행입니다. 아주 수리가 잘 되네요. 후진 버튼을 눌러보겠습니다. 예. 이 부분을 땀수라 합니다. 바느질 간격을 얘기하는 거예요. 이에 일 밀리미터, 이 밀리미터, 삼 밀리미터, 사 밀리미터 이렇게 생각하시면 아주 편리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오 번에 이제 지그재그 바느질이라고 하죠. 지그자크라고 그러죠. 육 번에 이제 누빔 바느질, 칠 번에 세발뜨기 바느질. 네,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고 스티치를 돌려보겠습니다. 특수한 바느질이 나와야 수리가 정상적으로 된 거죠. 칠 번에 오버록 스티치가 나오고 있네요. 육 번은 뭡니까? 아, shirring 노트, 주름잡기 바느질이네요. 여기 보면 육 번에 주름 잡는 샤링 바느질, 이런 각종 기능들이 예, 정상적으로 박음질을 되고 있습니다. 내일 이제 서울 송파구 어, 거여동으로 보내지는 야마타 미싱의 에프와이 구백이라는 기계. 아, 이게 판매된 지 오래됐네요. 이천칠 년도 제품이네요. 수리를 마치고 예, 박음질 세팅을 하는 이런 영상이었습니다. 영상을 어, 보시고 이런 기계 가지고 계신 분들 어, 실 끼고 북실 감고 하는데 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끝까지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도 눌러주시면 더 좋은 영상으로 어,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굿입니다. 예.